욕망은 만족되지 않으면 슬픔을 낳고 충족되면 다시 새로운 욕망을 낳는다. 욕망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잃게 만든다. 만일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려면 물질을 주려 하지 말고 그가 가진 욕망의 양을 줄여줘라. 욕망은 끊임없이 늘어나지만 만족은 일시적이다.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면 그것이 나를 지배하게 된다. 욕망을 채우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희생하는지 생각해보라. 욕망을 통제하는 자만이 진정한 성취를 이룬다. 자유롭고 싶다면 자기의 욕망을 억제할 수 있도록 자신을 훈련시켜라. 욕망은 끝없이 우리를 이끌지만 그것이 지나치면 삶은 고통으로 변한다. 달에 도달하고 싶은 욕망 안에서 인간은 그들의 발밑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을 보지 못한다.